내 집을 보다 안전하게, 좀 더 편리하게 지키는 스마트한 방법. 여기 온페이스의 안면인식 도어락 시스템이 있습니다. 높은 안면인식 성공률, die-casting으로 제작된 단단한 바디, 블랙의 멋스러운 디자인까지 이것들이 합쳐져 놀라운 안면인식 도어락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낮에도 밤에도 정전이 되어도 그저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문이 열립니다. 걱정할 것 또한 없습니다. 이 도어락은 당신을 포함한 오직 등록된 사용자에게만 열립니다. 온페이스의 최첨단 기술력이 만들어낸 도어락. 내부는 견고하며 외부는 심플합니다. 환한 대낮은 물론이고 어두운 밤까지 다른 어떤 상황에서도 온페이스의 최첨단 안면인식 도어락과 함께라면 당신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